네, 안녕하세요. 땡큐포 팀의 사 차 demo day 발표를 맡은 조이 파즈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발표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통 backend, frontend 요구사항 구현을 말씀드린 뒤 이번 sprint에서 추가된 기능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공통 backend 요구사항입니다. 프로젝트를 다시 실행해도 production 디비에 영향이 가지 않게끔 설정 파일의 DBL auto를 prod 버전에서 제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정적 분석 리포트는 다음과 같이 SonarQube를 이용하였습니다. 또한 SonarQube와 JaCoCo를 연결하여 code coverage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CloudWatch에는 현재 티와이에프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씨투의 CPU 사용량이 보여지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prod dev 서버의 WAS, WAS nginx의 네트워크 출입량과 와스의 디스크 메모리 사용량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prod dev 서버의 로그와 nginx의 access 에러 로그 위젯을 추가하였습니다. prod는 info 레벨, dev는 debug 레벨로 로그 레벨을 지정하였습니다. 다음은 frontend 성능 리포트입니다. 저희는 우선 사용자를 예측해 보았습니다. 저희 서비스를 처음 release하는 외국인 대상 서비스로 생각을 해봤을 때 대한민국 내 최초 방문자가 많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표를 보시면은 대한민국의 인터넷 환경은 상당히 빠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핵심 기능은 donation입니다. 후원자가 donation을 진행하는데 불편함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donation 페이지의 컨텐츠 로딩 속도와 최초의 interaction 가능 시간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했습니다. 측정에는 점수 기반 측정, 점수 기반 성능 측정 도구인 Lighthouse와 개발자 콘솔의 네트워크 탭을 주로 활용했습니다. 땡큐포의 경쟁 서비스인 바이미어커피와 코파이의 donation 페이지를 측정 비교해봤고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땡큐포의 에프씨피는 비교적 높은 편이었지만 티티아이와 퍼포먼스 점수는 좋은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높은 수치를 보여준 에프씨피를 중점적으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Fast 쓰리지 수준의 네트워크 throttling 캐시 무효화를 조건으로 네트워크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JS bundle 파일이 가장 큰 용량을 가지고 있어 요청 시간이 가장 길었습니다. 이후 Webpack Analyzer를 이용해 bundle의 구성 요소에 대한 사이즈 비중을 파악했습니다. 앞선 분석을 기반으로 개선 사항을 도출했고 번들 사이즈와 이미지 로딩을 최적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다음은 frontend 테스트 자동화입니다. Husky를 이용해 commit을 수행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테스트를 수행하고 실패하게 되면 commit이 진행되지 않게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webpack을 build하기 전 테스트를 진행하고 실패 시 마찬가지로 build를 중단합니다. 네, frontend는 GitHub Action으로 씨아이씨디를 구축했습니다. Dockerizing 중 테스트 실패 시 workflow job이 실패하도록 했습니다.
네. 저희가 마지막 스프린트 때 진행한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번 스프린트의 핵심이었던 결제에 이어서 서비스의 주요 기능인 환불과 정산 프로세스를 이번 스프린트 때 진행했습니다. 먼저 환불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후원자는 창작자에게 후원을 하고 영수증과 결제 내역을 메일로 받습니다. 하지만 창작자에게 논란이 생겨 후원자는 환불을 하고 싶습니다. 후원자는 사이트의 환불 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영수증에 첨부된 결제번호를 입력합니다. 이때 서비스 서버에서는 환불 기간이 칠 일이 지났는지, 인증 시도를 모두 소진했는지 등을 검사합니다. 서버에서는 인증번호를 후원자의 메일로 보냅니다. 인증번호 만료 시간은 오 분이며 인증번호 재전송은 일 분마다 가능합니다. 인증번호는 Redis를 통해 저장했고 만료 시간, 재전송 시간은 Redis의 티티엘을 활용했습니다. 인증에 성공한다면 환불하려는 결제건에 대한 정보와 환불 버튼이 나옵니다. 인증에 실패 이상, 인증에 십 회 이상 실패한다면 해당 결제건은 블락 처리가 되고 고객센터로 연락하도록 하였습니다. 환불 버튼을 누르면 환불이 진행됩니다. 네, 다음은 정산 프로세스입니다. 창작자가 정산 계정 신청을 해야지 정산이 가능합니다. 신청할 계좌의 은행, 계좌번호, 실명, 통장 사본을 서버로 보냅니다. 그리고 백오피스에서 관리자가 정산 계정 신청 목록을 확인하여 승인 또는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는 정산 신청 페이지와 창작자의 메일로 알려줍니다. 정산 신청이 등록된, 아, 정산 계정에 등록된 창작자는 정산 신청 대시보드에서 정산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정산은 환불 기간, 가능 기간이 이제 칠 일이 지나고 나서 후원이, 아, 칠 일이 지난 후원금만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백오피스에서 정산 신청 목록을 볼 수 있고 수동으로 계좌 이체를 한 후 승인을 누릅니다. 이제 승인이 된 이후에 대시보드에서 확인하면은 정산받은 금액만큼 이제 금액이 증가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능 구현 사항 기반으로 레벨 사에서 계획한 기능 구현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다음은 파즈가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화면 공유 멈춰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연을 맡게 된 파즈입니다. 저희가 지난 스프린트 때 후원하기 기능까지 완료를 했었는데요. 이번 환불 프로세스를 진행하면서 변경점이 있다면 후원하는 절차 중에서 다음과 같이 이메일을 입력하게 되고 해당 이메일에 결제 정보를 전송하게 됩니다. 이 결제 번호를 가지고 한번 환불 프로세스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의 가장 맨 밑에 있는 도네이션 환불하기를 클릭을 하면 환불 신청 탭으로 가게 되는데요. 이곳에 주문 번호를 입력을 하면은 인증 메일이 이 후원자의, 후원자가 입력했던 메일로 들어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인증번호가 왔죠. 이 인증번호의 유효기간은 오 분이며 메일을 다시 인증번호를 다시 보내고 싶을 때는 일 분마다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인증번호를 다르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잘못된 인증정보라고 나오게 되고 남은 인증 횟수가 나오게 됩니다. 이 남은 인증 횟수를 전부 소진하게 되면은 해당, 해당 후원건에 대해서 환불 절차가 block이, block되게 되고 그 고객센터로 연락하라는 alert가 뜨게 됩니다. 알맞은 인증번호를 입력하게 되면은 제가 썼던 후원에 대한 그 주문 내역이 나오게 되고 환불 신청을 누르면 환불 절차가 되게 됩니다. 환불된 도네이션은 해당 창작자, 창작자의 도네이션 목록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정산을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먼저 로그인으로 정산 계좌 본인이 닉네임을 나, 누르고 나온 해당 정산 관리를 누르면은 정산 계좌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통장 사본도 사진을 올리고요. 어, 계좌 신청을 하게 되면은 정산 관리 탭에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백 오피스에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어, 계좌 신청 목록에 제가 방금 신청한 게 들어오게 되죠. 이거를 수락을 눌러볼게요. 이 수락을 누르게 되면은 해당 이메일로 정산 계좌 신청이 수락되었다는 이메일을 마찬가지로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면 동일한 정산관리 탭을 가면 정산관리 대시보드가 이제 나오게 되죠. 이 부분은 이렇게 모바일로 했을 때는 다음과 같이 넘길 수 있도록 구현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파즈 카카오 계정이 아니라 정산을 신청하려는 이 파즈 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즈 계정에서 저는 이미 계좌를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정산 대시보드에는 현재 도네이션 받은 금액, 정산 받을 수 있는 금액, 그리고 현재까지 정산 받은 금액이 나오는데 정산 받을 수 있는 금액은 후원을 받고 칠 일이 지난 금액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정산을 신청하게 되면은 백 오피스에서 정산 신청 목록 탭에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됩니다. 만약 거부를 눌렀을 때 거절 사유를 적게 되면은 메일로 거절 사유가 전송되게 됩니다. 저는 수락을 누를 거니까 수락을 누르겠습니다. 어, 어, 문제가 있네요.
이 부분은 지금 잠시 꼬였나 봅니다. 기존대로라면 수락을 하게 되면 정산받을 수 있는 금액이 영 원이 되고 해당 만 천 원만큼 현재까지 정산받은 금액으로 네, 추가되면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네, 시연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